네, 안녕하십니까. 강비현입니다. 네, 또 주식시장이 열리지 않습니까? 그래서 또 괜찮은 종목이 있나 또 주말에 검색기를 돌리다가 큐에스아이라는 종목이 눈에 띄더라고요. 일단 차트를 넓게 살펴보면은 여기서 역사적 신고가 찍고 그 다음에 쭉 이제 외봉으로 쭉 빠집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점 찍고 보시면은 이 일정 구간을 이렇게 박스를 치기 시작해요. 그럼 어느 정도는 이제 이 강하게 상승했던 종목이 이렇게 V자 반등을 하면 좋겠지만 실제로 그런 경우는 많이 없거든요. 보통은 한번 이렇게 바닥 대비 이렇게 5배 이상 오른 종목들은 좀 어느 정도 힘을 응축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 힘을 응축하는 기간은 보통은 어느 정도 이제 내려온 만큼 또 횡보가 나와야 돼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이 길이 대비 이 정도 돼야 되는데 현재 그 조건, 충분 조건은 이제 갖춰졌다. 그리고 보시면은 이 박스 구간을 지켜주면서 이 8,000원대, 이 9,000원대 라인을 좀 어느 정도 지켜주고 있다. 그리고 이 박스의 하단 부분이죠. 근데 여기서도 이제 중간중간 이게 돌파 시도가 있었지만은 아직 힘이 응축이 안 됐기 때문에 완벽하게 돌파하지 못했어요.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충분히 힘은 비축이 됐다, 응축이 됐다. 그리고 12월 12일 날 이때 강력한 이제 매집봉이 나옵니다. 이때 왜 나왔냐? 이때 큐에스아이가 이제 스웨덴사와 양자 컴퓨터 핵심 부품을 이제 개발 추진한다는 소식에 양자 컴퓨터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이때 상승이 나왔는데, 물론 이제 안착하지 못하고 찔러보고 내려왔습니다. 이게 결국에는 이제 매집봉이죠. 이 직전 매물대, 그리고 여기 직전 매물대를 한번 찔러주고 갔기 때문에 이거는 꽤 훌륭한 매집봉이다. 그리고 거래대금도 꽤 터졌죠. 이제 바닥에서 이 정도의 거래대금이 터졌다는 거는 꽤 긍정적인 소식으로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조정 나오는 과정 속에서 전혀 빠져나가는 흔적이 없기 때문에 산 사람은 있는데 판 사람은 없다. 바닥 구간에서 충분히 이제 메리트 있는 자리가 나왔다. 그래서 이 종목 자체를 물론 이제 메인은 현재는 최근에 이제 부각된 건 이제 양자 컴퓨터로 부각이 됐기 때문에 그쪽 재료를 갖고 기대를 해봐야겠지만, 다른 메타버스라던가 이런 것도 좀 연결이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 큐에스아이에 대해서는 지금 이 1차 매수 타점이 아닌가. 매수 타점을 좀 잡아보면은 이 하단에도 여기 짧은 이 매물대가 있죠. 여기 매물대를 한번 돌파했기 때문에 이 매물대에 그러면은 3선을 좀 그어보면은 딱 이 중간 라인까지 지금 현재 주가가 와 있어요. 이 중간 라인과 이 하단 부분 이 사이가 꽤 괜찮은 이제 1차 매수 타점으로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한 번은 이제 다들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지 않나. 물론 이제 기다리고 있는 다음에 이제 이걸 뚫어야 되는데 이 구름대가 생각보다는 조금 두꺼워 보이긴 한데 지켜주고 이제 매수할 만한 이제 근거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베팅해 볼 만한 자리다. 충분히 이제 어느 정도 이 기간이 이 9,000원대 라인을 계속 지켜주려고 했는 이 박스 구간이기 때문에 계속 이제 지켜주고 있죠. 밀렸다가도 이제 올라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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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고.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 밀리면은 뭐 빠지겠지만 이 계속 이렇게 돌파하려는 시도들이 있고 여기서 매집봉이 나왔기 때문에 조만간 다시 이제 이 구간까지 시도하면서 이 박스를 뚫으려는 시도를 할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네, 여러분도 제 의견 드시고 제 영상 보시고 큐에스아이 어떤 종목인지 한번 유심있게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강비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